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2장 22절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서 눈 멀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 사람을 고쳐주시자 그 사람이 말도 하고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이분이 혹시 그 다윗의 자손이 아닐까? 그러나 이 말을 듣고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 사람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내쫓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나라든지 서로 갈라져 싸우면 망하게 되고 어떤 도시나 가정도 서로 갈라져 싸우면 무너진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사탄이 스스로 갈라져 싸우는 것인데 그렇다면 사탄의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들을 내쫓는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귀신들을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야말로 너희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 귀신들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온 것이다. 사람이 먼저 힘센 사람을 묶어놓지 않고서 어떻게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 물건을 훔칠 수 있겠느냐. 묶어놓은 후에야 그 집을 털 수 있을 것이다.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고 나와 함께 모이지 않는 사람은 흩어버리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모든 죄와 신성 모독하는 말은 용서받겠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누구든지 인자를 욕하는 사람은 용서받겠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사람은 이 세대와 오는 세대에서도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나무가 좋으면 그 열매도 좋고 나무가 나쁘면 그 열매도 나쁘다. 나무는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한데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하겠느냐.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이 입 밖으로 흘러나오는 법이다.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쌓았다가 선한 것을 내놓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을 쌓았다가 악한 것을 내놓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사람은 자기가 함부로 내뱉은 모든 말에 대해 해명해야 할 것이다. 내가 한 말로 의롭다는 판정을 받기도 하고 내가 한 말로 죄가 있다는 판정을 받기도 할 것이다.
네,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잘 읽으셨죠? 함께 오늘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QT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 앞에 결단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은 알고 있나요? 우리가 특별히 성경학교 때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프로그램을 할 때 나쁜 말에 대해서 한번 배웠던 시간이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리스도인은 어떤 말을 해야 하는가? 바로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야 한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이야기하시는데요. 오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한 말로 의롭다는 판정을 받기도 하고 내가 한 말로 죄가 있다는 판정을 받기도 할 것이다.
방금 읽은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을 하는지에 따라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지 아니면 못 받았는지를 알 수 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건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말들을 하면서 지내고 있나요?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 아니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욕들을 입에 달고 살고 있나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입술에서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 한 사람을 데리고 오면서 이야기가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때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서 눈 멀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 사람을 고쳐주시자 그 사람이 말도 하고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귀신이 들려서 앞도 보지 못하고 말도 못하는 한 사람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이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으셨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듣게 된 바리새파 사람들, 어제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를 했죠? 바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내쫓는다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사실은 엄청난 죄를 범한 것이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욕한 것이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모든 죄와 신성 모독하는 말은 용서받겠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두고 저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반드시 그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주의 깊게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혹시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을 모욕하게 만드는 말을 한다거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말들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죄로부터 빠르고 그리고 멀리 도망가야 합니다. 말로 짓는 죄가 매우 크다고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불평하는 말, 불신하는 말, 세상에서 많이 하는 욕들, 그리고 거짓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없는 그런 말들이죠. 그래서 혹시 내가 이런 말들을 하고 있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말들을 끊어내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말들을 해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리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말은요, 우리의 마음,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에서 지혜자는 우리에게 한 가지 팁을 알려주는데요. 무엇보다도 내 마음을 지켜라. 내 마음에서 생명의 샘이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더러운 말을 버리고 거짓되고 남을 해치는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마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다면 우리의 언어 습관, 그러니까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말도 컨트롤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과연 우리는 불평, 불신하는 말, 세상에서 하는 욕들, 이런 것들을 하게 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결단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요즘 나의 언어 습관을 돌아보세요. 나의 말과 표현에는 하나님과 말씀이 가득한가요? 세상과 어두움이 가득한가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말을 들으시는 주님, 악한 마음을 버리고 선한 마음을 채워 주님께 기쁨이 되는 고백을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